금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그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그때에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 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마태복음 25장의 열처녀 비유, 달란트 비유, 양과 염소 비유를 끝으로 예수님의 가르침이 끝이 나고 오늘 이어지는 26장 1절의 말씀은 급격한 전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1절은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라고 하는 말은 가르치는 사역이 모두 끝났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이미 세 번이나 제자들에게 예고하셨던 것처럼 십자가를 향해서 나아가십니다. 2절의 말씀을 보시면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바꾸어 말하면 그동안 내가 예고했던 바와 같이입니다. 이제 그때가 도래했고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인데 그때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으면서도 그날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그때 대제사장 가야바의 관저에서는 종교 지도자들이 모여 은밀한 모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가야바는 전임 안나스 대제사장의 사위였습니다. 그들은 어떻게든 예수님을 죽음에 빠뜨리려고 모의합니다. 그동안 여러 번에 걸쳐서 이런 음모를 꾸며왔지만 이번에는 좀 달랐습니다. 그들의 인내심은 한계에 도달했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때가 무르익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논의 끝에 내린 결론은 민란을 우려해서 명절에는 죽이지 말자는 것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 백성들은 예수님에 관해서 큰 관심이 없었지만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온 제자들과 순례객들은 예수님을 추종하고 있었고 그 가운데 예수님을 죽이는 것은 성 안의 분위기를 뒤흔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문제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이러한 음모 다음에 곧바로 오늘 말씀 14절에 유다의 배신 이야기가 등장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매끄럽죠. 하지만 마태는 중간에 아주 중요한 사건 하나를 끼워 넣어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베다니 시몬의 집에서 벌어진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시몬의 집에 초청을 받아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한 여인이 매우 값비싼 향유를 들고 나타나게 되죠. 당시에는 남녀 간의 공간 구별이 매우 엄격했습니다. 남자들만 식사하는 자리에 여성이 들어온다는 것은 문화적으로 그리고 전통적으로 일탈 행위였습니다. 무엇보다 이 여인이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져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것은 더욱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제자들은 그 모습을 보고 분노합니다. 무슨 이유로? 도대체 어떤 이유로 그 귀한 향유를 허비하느냐고 꾸짖게 된 것이죠. 제자들 눈에는 향유가 아무런 유익이 없이 그저 바닥으로 쏟아진 것으로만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쏟아지는 값비싼 향유에는 주목하면서 향유가 타고 흘러내리는 예수님을 보지 못합니다. 제자들은 그 정도 가치라면 가난한 자들을 충분히 도울 수 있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명절이 되면 누구나 평소 잊고 있던 자선을 진행을 하죠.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특히 예수님은 수차례에 걸쳐서 가난한 자들을 돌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인의 행동이 정말로 낭비라면 제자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제대로 따른 셈이죠. 하지만 이것은 낭비가 아니라 꼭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제자들이 여인에게 의도가 무엇이었냐고 물었던 것과는 달리 대조적으로 예수님은 여인을 추궁해 괴롭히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그녀는 무척 가치 있고 유익한 일을 하고 있다고 가르쳐 주시죠. 가치 있는 향유로 그와는 비교할 수 없는 훨씬 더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가난한 자들을 돕는 일은 언제든 할 수 있다고 하시죠. 가난한 자들은 언제나 그들 곁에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가난한 자들을 돕는 일을 아무 때고 할 수 있으니 미뤄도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가난한 자들을 돕는 일은 분명히 매우 가치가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더 시급하고 가치 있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있을 시간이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영광스러운 부활을 통해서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제자들과 영원히 함께 하시겠지만 육체를 입고 있는 모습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인이 지금 예수님에게 기름을 부은 것은 결코 낭비가 아니라 매우 가치 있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게 좋은 일이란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그녀가 향유를 부은 것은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여인이 어떻게 예수님의 임박한 죽음에 대해 알 수 있었을까요? 더욱이 장례를 위한 일이라 함은 일반적으로 죽은 시신의 향품을 바르는 일인데 지금 그녀는 살아있는 예수님에게 향유를 붓고 있습니다. 바로 앞 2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이 이틀 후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 넘겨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이 그 사실을 온전히 이해하고 믿었다면 어떤 식으로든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이 언제까지나 자신들과 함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며 그 말씀에 전혀 공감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만은 그 사실을 현실로 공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에게 좋은 그 일은 자신의 전부와도 같은 향유를 그 몸에 부어 그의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머리에서부터 흘러내려 온몸을 적신 이 향유 냄새는 지금부터 죽음을 맞이하시는 그 순간까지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폭력과 피비린내와 사망의 냄새로 진동하는 그 자리를 아름다운 헌신의 향으로 물들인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흉계와 유다의 배신 사이에 아름다운 한 여인의 헌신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합니다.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과 유다가 죽음을 준비하는 것과 이 여인이 죽음을 준비하는 것의 의미는 천양지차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큰 의미를 잊지 말 것을 당부하십니다. 온 천하에 복음이 전파되는 어디서든지 이 여인이 행한 좋은 일을 꼭 말하라고, 그리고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지는 14절을 보시면 그때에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3절에 그때에 라고 하는 말과 평행을 이룹니다. 예수님을 죽일 계획을 세웠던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예수님을 팔기 위해서 예수님을 배신한 유다, 그때에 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평행을 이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죽일 계획을 세웠지만 방법과 시기가 막막했던 종교 지도자들에게 뜻밖의 기회가 찾아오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인 유다가 그들을 찾아간 것입니다. 유다는 스승 예수님을 넘겨주겠다고 말하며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달라고 요구합니다. 복음서를 종합해보면 유다의 배신 원인을 추정해 볼 수가 있는데 그가 기대한 나라와 예수님이 이루고자 하는 나라가 달랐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민족의 해방과 독립을 꿈꾸었던 유다 입장에서는 예수님이 자신을 배반한 배신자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는 마카비 이후 또다시 무너져 내린 독립의 꿈, 그 깊은 좌절감과 배신감을 안고 대적자들의 심장부로 자진하여 들어가 스승 예수 그리스도를 판 것입니다. 그는 노예 한 명 값에 해당하는 은 30을 받고 예수님을 팔아넘깁니다. 그리고 다시 무리로 돌아가서 예수님을 넘겨줄 기회를 노리게 됩니다. 향유 여인과 유다는 전부를 걸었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인은 자신의 전부를 들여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고 유다는 자신의 전부를 걸어 예수님을 배신합니다. 여인은 아끼지 않고 매우 값비싼 향유를 주님께 드렸지만 유다는 헐값에 예수님을 팔아넘겼습니다. 여인의 거룩한 낭비는 세세토록 좋은 일로 남게 되었지만 푼돈에 예수님을 배신한 유다는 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뻔한 이름으로 오늘날까지 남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향유를 부은 여인은 가장 알맞은 때에 합당한 헌신을 드렸습니다. 자신의 전부를 걸었던 이 여인처럼 나의 모든 것을 드려도 결코 아깝지 않을 예수님께 온 삶을 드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웩이라고 하는 선교단체를 설립한 찰스 스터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내가 그분께 드리는 어떤 것도 그보다 더하다고 할 수 없다.
나를 위해 피 한 방울 남김없이 쏟아 구원하신 주님의 그 은혜가 사실이라면 내가 드리는 그 어떤 헌신도 그것에 비할 바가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에 영원히 빚진 자로서 온 삶을 드려도 결코 아깝지 않을 주님께 기꺼이 우리의 전부를 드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것에는 인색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시간과 열정과 헌신은 기꺼이 거룩한 낭비로 드려질 수 있는, 또한 그런 것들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은혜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드려도 결코 아깝지 않을 주님 앞에 항상 최고의 시간, 최고의 헌신, 최고의 봉사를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아낌없이 모든 것을 주셨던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빚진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물 부족을 겪고 있는 광주 전남 지방에 비를 내려주시고 적절한 대책도 마련되게 하여 주셔서 재앙급수를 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북한의 핵 위협과 한반도 긴장 상태를 완화시켜 주시고 자주적으로 위기를 타개해 나아갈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종교적인 이유로 이란의 감옥에 갇혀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루속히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도록, 또 이란의 종교 탄압 정책과 여성 차별적 정책들이 속히 개선될 수 있도록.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의 말씀 사역을 통해서 온 성도가 하나님을 올바르게 또한 더 깊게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시니어스쿨 야외 예배가 영광 염산교회에서 있습니다. 오가는 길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풍성한 교제가 넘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4월 2일 세례식이 있고 4월 9일에 성찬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성례식을 통해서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고 영적으로 그 시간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의 충만한 사랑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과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과테말라 도익찬 노행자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실 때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안식년을 통하여 다음 사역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고국 방문에 대한 모든 준비가 순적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의 뜻이라면 현재의 숙소를 구입하여 주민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숙소 구입과 증축에 대한 재정이 채워지고 만남의 복을 주시도록, 주님 부르심에 감사하며 주의 뜻에 순종할 수 있게 영과 육이 강건할 수 있도록, 방글라데시 스리랑카에서 선교하시는 박숙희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실 때 스리랑카 언어를 배우는데 게으르지 않고 건강관리를 잘할 수 있도록, 무엇보다 적합한 과외 선생님을 만날 수 있도록, 시드센터에 새로 들어온 아이들이 있는데 잘 적응하고 복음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을 열어주시도록, 아픈 시암의 치료와 건강을 위해서 그 가정이 주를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또한 늘 주와 동행하는 자로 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영미 권사님, 이기범 집사님, 강동엽 어린이, 권호순 권사님, 이민환 권사님, 신혜남 권사님, 추명우 성도님, 추승민 형제님, 이춘실 집사님, 김인혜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이길태 집사님, 김찬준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정순근 권사님, 김복남 권사님, 김광순 권사님, 박문천 집사님, 노성빈 형제, 최애랑 집사님 아버님. 이 시간 선교사님들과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